이거는 모바일 셜커 공장인데요. 아, 네, 너무 쉬워요 이거. 오늘은 이거 만드는 법과 제가 만들어 놓은 장치들입니다. 뿅! 제 준비물 상자 한 개 이상, 그리고 뭐 유리, 그리고 건축 블럭, 그리고 갑옷거치대, 버튼, 저 호퍼 쟤네들 몇 마리, 그리고 건-, 일반 임시 블럭까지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준비물을 꺼내야 되는데, 자, 호퍼, 그래 호퍼였구나. 그리고 셜커 두 마리 이상이면 되는데 두 마리 꺼내주시면 되고요. 자, 일단은 위로 임시 블럭을 쌓아서 최소 열여섯 칸 이상은 올라가시면 됩니다. 얘네들이 십칠 곱, 약 십칠 곱하기 십칠이니까 그냥 열여섯 칸 이상, 열일곱 칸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호퍼 거기다 상자를 깔아주고 두 개 해주셔도 되고 하나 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그 뒤에 호퍼 두 개를 일직선으로 놔두시고, 아이고, 보여주고, 오케이. 그리고 이쪽 아니면은 이, 이쪽에다가 만들면 되는데, 저는 이번에 이쪽으로 놔두고 해볼게요. 이렇게 유리 임시블럭 두 개를 쌓고 건축 블럭을 이렇게 두 개, 아이고, 설치해 주시고 임시블럭 파괴해주고, 이 면 말고 딴 데 면, 딴 데만 유리를 설치해 주시면, 네, 유리란다. 버튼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리고 뒤로 올라가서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리고 밑에 쪽에도 하나 하나 이렇게 해주시면은 여기서 이제 투입할 수가 없어요, 셜커들은. 그리고 여기에다가 갑옷 거치대를 설치하면 되는데, 어, 이건 안 되구나. 그러면은 여기 쪽에 유리를 설치를 하나 해주고, 거기다가 이제 갑옷 거치대를 올려주고, 아, 됐다 됐다 됐다. 근데 갑옷 거치대를 이렇게 놔두면은 셜커의 공격으로 뗄 수가 있어요. 그 전에 일단은 임시블럭도 한번 파괴해주고, 자, 이렇게 파괴를 해주고 위로 올라가주면은 되고, 이제 셜커를 설치하면 되는데, 셜커를 올려주면은 이게 갑옷 거치대가 맞아서 뜰 수가 있기 때문에 갑옷 거치대 위에 유리를 설치해 주면은 됩니다. 여기 하나 둘 아니 하나 하나 둘 셋 해주고 유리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두 칸 파괴해주면은 <clears throat> 되고, 자, 잠수 타실 분들은 여기다가 아무 건축 블럭이든 유리든 설치해 주시고, 건축 블럭이면은 버튼을 설치해 주셔야 됩니다. 쟤네들이 티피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면은 장치는 완성이고, 이제 셜커만 데려오시면은 됩니다. 여기서 깻물을 풀고 할게요. 깻물을 풀고 서바이벌로 하나 두 마리 다, 다 설치해주면은 이제 계속 계속 얘네들이 맞으면서 계속 생깁니다. 생기다 보면은 이제 들어올 건데, 아, 확률상으로 나오기 때문에 다음에 죽으면은 나옵니다. 한 몇 대 때려주면은 경험치도 나오긴 한데 점수니까 때려줄 일은 없고, 아, 두 개. 한 마리 더 죽었구나. 내가 다른 거 하는 동안. 이렇게 하면은 끝입니다. 아, 너무 쉽죠? 너무 쉬워 이거는. 자, 그래서 이게 제 월드에서 만든 거고, 제 열 시간 잠수 결과물. 야, 진짜 많지 않습니까? 이게 열 시간입니다. 열 시간. 와, 진짜로. 이거, 그리고 저거는 제가 철공장 옆에다가 잠수를 타놔가지고, 아이고, 엔더 상자 안에 저게 있나? 아, 있네. 이거 삼지창 써가지고 곡괭이로 일단 캐주고, 삼지창으로 나를, 나, 나, 아이고, 다시 위로 버가지고 싹 싸주고. 뭐야, 셜커가 공격했네. 아, 이러면 원래 필요 없는 건데. 다시 이쪽으로 오면은 이게 금공장. 금공장이라서, 근데 지금은 아무것도 없어요. 제가 최근에 다 가져가가지고. 여기는 원래 금블럭 놔두던 데인데 여기로 금조각이 들어오는 데고, 아이고, 왜 안돼? 아, 됐다. 여기는 금괴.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저거 금칼이랑 금창이 들어온 화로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건데 안 없고, 여기도 아이고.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이쪽에 가보면은 여기는 썩은 살점이 나오는 것인데 제가 이거는 다 버렸습니다. 예, 버렸고요. 다음은 여기에 제가 제, 저보다 더 유명한 분들이 많으니까 그분들 영상 보시면은 뭐 쉽게 찾, 알아내실 겁니다. 예. 그러면은 저는 이거 만드는 건 안 보여드리고 만들어진 것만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저는 오늘 이제 가야 되니까 빠이빠이 빠이.